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매물정보 채널 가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탁 트인 전망이 참 좋은 언덕 위에 그림처럼 아주 예쁜 주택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충남 아산시 신창면 창암리에 있는 산을 등지고 있는 전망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해서 시원한 전망이 참 예술처럼 아름답습니다. 전면에 보이는 하얀색 건물 세 채가 오늘의 아주 아름다운 매물입니다. 주택의 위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하철 1호선 신창역이 불과 1km 가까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산 시내가 3.5km, 순천향대학교 2.5km, 그리고 아산에서 가장 유명한 신정호수가 1km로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교통으로나 위치상으로나 아주 매력적인 그런 오늘의 물건 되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듯이 아주 아름다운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이 단지에서 가장 위쪽에 자리 잡아서 단지 중에서도 전망이 가장 좋은 그런 오늘 주택입니다. 우리 주택이 위치한 곳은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그리고 가축 사육 제한 구역이라서 주변에 혐오 시설이 없고 아주 청정 지역입니다. 그리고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보호도 많이 되고 앞으로 탁 트인 전망이 정말 좋습니다. 우리 주택의 대지 면적 429제곱미터로 130평입니다. 도로지분 포함해서 150평입니다. 건축면적 85.4제곱미터로 바닥 면적이 26평의 그런 잘생긴 오늘 주택입니다. 지상 2층의 주택입니다.
우리 주택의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아주 튼튼하게 지은 주택입니다. 지상 2층의 주택으로 주택의 연면적은 44평입니다. 4인 가족 이상이 살 수 있는 넓은 면적을 가진 주택입니다. 네, 우리 주택은 2025년 7월 준공된 아주 신축입니다. 최근에 준공되었습니다. 주차는 주택 옆으로 한 대가 될 수 있고 그 주택 뒤로도 주차가 가능해서 두 대 이상 주차가 가능한 그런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우리 주택 건축하는데 돈이 많이 들어간 주택입니다. 튼튼한 콘크리트 구조의 주택이고 넓은 잔디마당을 가지고 있고 배산, 뒤로는 산이 있고 앞에는 물이 흐르는 명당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수려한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세 채가 오늘의 매물입니다. 최근에 준공되어서 아주 신축급의 좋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에도 이렇게 전원주택 단지들이 늘어서 있습니다. 네, 주택의 진입로 보고 계신데요. 차량 통행이 원활한 그런 통행로 가지고 있고요. 주택의 옆으로 한 대, 주택의 뒤로 또 주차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차량 두 대 정도는 충분히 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뒤로는 산이 이렇게 주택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안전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보시듯이 하늘도 아주 멋집니다.
우리 주택에서 보이는 전망은 수 킬로미터 밖에까지 조망이 가능한 최고의 조망권 명당자리입니다. 맑은 날에는 아주 멀리까지 조망이 가능한 시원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의 위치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지하철 1호선 수도권까지 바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신창역이 차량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아산 시내가 차량 15분 거리로 도심권에서 가깝고 교통도 편리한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아산에서 가장 유명한 신정호수가 우리 주택에서부터 불과 1km 거리 안에 있습니다. 교통 좋고 위치도 좋은 그런 오늘 주택 보고 계십니다. 네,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 현대식 건축물, 상당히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설계된 오늘 주택입니다. 네, 보통의 전원주택은 보통 유럽풍으로 많이 짓는데 우리 주택은 상당히 모던한 현대식 스타일로 지어졌습니다. 젊은 분들에게도 적합한 그런 주택 디자인입니다. 멀리까지 조망되는 게 보이실 겁니다. 네, 그럼 우리 주택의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주택의 현관 우측으로는 넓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중문이 잘 설치되어 있고요. 우리 주택의 중문을 거쳐서 왼쪽으로 들어가면 넓은 거실이 나옵니다. 넓은 거실과 벽면을 따라 설계된 주방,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우리 거실에서 보이는 전망이 상당히 멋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특히나 1층과 2층의 거실이 연결된 구조인 탁 트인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상당히 개방된 감이 좋은 그런 시원시원한 구조를 가진 주택입니다.
넓은 면적을 가진 다용도실, 그 다음에 세탁실, 보일러실 보고 계십니다. 타일 작업도 완벽하게 마무리되어 있고 바닥도 잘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도 상당히 많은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고 후드도 설치되어 있으며 벽면을 따라 설계되어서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의 실내 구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지상 2층의 주택이고 방이 3개, 욕실 3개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LPG 난방과 상수도 사용하고 있고 개방감이 참 좋은 멋진 디자인을 가진 하우스입니다. 주택 1층의 안방의 구조를 보고 계신데요. 별도의 욕실도 가지고 있습니다. 드레스룸과 욕실, 그리고 남향으로 창이 나 있어서 상당히 밝은 주택입니다. 네, 그럼 주택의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주택의 2층에는 방이 2개가 있고 화면에 보시는 넓은 거실, 최고의 전망을 자랑하는 테라스가 있습니다. 우리 주택의 2층에서 보이는 전망은 가히 환상적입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정말 멋진 경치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각 방마다 창이 상당히 잘 나 있어서 방이 상당히 환하고, 그리고 붙박이장도 방마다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나름 시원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햇살이 참 잘 들어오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2층의 화장실이고요.
네, 2층에서 바라본 1층 거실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상당히 개방된 구조를 가지고 있고 2층에도 이렇게 다 창이 나 있어서 정말 밝은 분위기의 주택입니다. 우리 주택의 테라스로 나가 보시면 정말 멋진 경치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충남 아산권에서 최고의 전망을 가지고 있는 주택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주택의 가장 큰 특징은 대중교통이 편리하고 지하철까지 불과 1km의 거리이기 때문에, 그리고 도심 가까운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최고의 조망권을 자랑하는 명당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상당히 매력적인 주택, 준공도 올해 준공되어서 완전 신축입니다. 네, 그럼 우리 주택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름다운 디자인의 하우스, 충남 아산시 신창면입니다. 자연 녹지 지역이고 가축 사육 제한 구역입니다. 대지 면적 130평, 도로 포함해서 150평, 건축 면적이 26평, 건축이 연면적이 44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지상 2층 주택으로 방 3개, 욕실 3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1층과 2층이 거실이 연결된 아주 개방된 시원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방향은 남향이고 입주 시기는 준공이 이제 났기 때문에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LPG 난방 상수도 사용하고 있고 2025년 7월 준공되었습니다. 매매 금액은 5억 5천입니다. 주택의 금액은 조정이 가능합니다. 주택을 일단 방문해서 보시고 환상적인 경치를 가진 주택을 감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주택 자금과 정성이 정말 많이 들어간 주택입니다. 설계도 상당히 잘 되어 있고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